나름, 나름 제가 메꿔, 메꾸긴 했는데요. 잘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거는 오라버니가 메꿨습니다. 실내 석, 오늘 공사할 석고보드 자재가 도착했어요. 각재랑. 안방부터 시작해서 공사하려고 해요. 석고보드 백십 장, 각재, 아까 결제하고 왔거든요. 철물점 가서.
이렇게 해야지. 어? 두 장씩 해야지.
저는 오늘 지평선 시골집에서 첫날 밤을 묵으려고 합니다. 저희 집 안방인데요. 아, 여기 텐트 치고 <laughs> 자려고요. 뭐를 안에 깔고 뭐를 밖에 깔아야 되냐. 예, 다 들어갔네. 청소해야 되겠다, 안에.
오늘 창문 틀 자른 거 매끔했고요. 예, 며칠 있다가 도장 공사하면 깔끔하게 마무리 될 것 같아요. 짠! 금간대 다 땜빵 한다고 했습니다. 몰탈로. 저 자재 나르다 말고 <laughs> 석고보드, 어우, 무거워요. 지금 한 백열 장이니까 엄청 날랐거든요. 지금 해넘이 보러 가고 있습니다. 아직 길이 미끄러워요. 와, 초생달 땄어요. 저는 지평선 시골집 앞에서 해넘이를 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입니다. 멋있다. 여기는 지평선 마을 삼평평야입니다. 곧 해가 서쪽으로 가버릴 것 같아요. 오늘 하루 열심히 살았고 일 년 감사합니다. 한 해 동안 모든 일들에 감사합니다. 내일은 지평선에서 다시 해돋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저 지평선 저 멀리 멀리 있는 산으로 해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우와, 금방 사라질 것 같아요. 지금 내려가는 속도가 엄청 빠르거든요. 안녕, 이천이십이 년. 내일은 이천이십삼 년을 맞이할게. 오늘 하루도 일 년 하루 수고하셨습니다.
진짜 붉다. 제가 삼각대가 없어서 흔들리기는 합니다. 그래도 오늘 이천이십이 년의 마지막 해넘이를 보았습니다. 자재를 나르고 있는데요. 저기 안방 주방 거는 안방 마루에 놓고, 여기 작은 방 거는 작은 방하고 전실에 설치할 거 놓고 있습니다. 와, 해넘이를 봤는데요. 해넘이 예, 금방 쑥 져버렸어요. 저 멀리 산 뒤로 숨어버렸어요. 아, 옆 동네 지금 고기 먹으러 왔습니다.
원래, 원래 여기 저기 고향인가요?
해안마을이에요, 여기가? 어머, 여기에 오길 참 잘했다. 우와.
사실 재영이하고는 저하고는 이게
우와, 깻잎전 하다가 예, 전화 받고 왔습니다.
뭐 사람 아니지. 예.
오늘 저녁은 밖에서 지금 야외 숯불 갈비, 아니, 숯불 삼겹살?
그 동생 동생 예?
감사합니다.
요 내가 다 잠깐만요.
음, 거기.
공일오.
하나 그거 있어. 딱, 딱 해놓고
예.
예.
삼육칠팔.
오면 뭐.
삼십육을 아, 참.
오늘 맛있게 먹는 저녁입니다.
통화.
동화.
통화 눌러.
동화. 동화.
아이, 눌러야 내한테 오지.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성함이 성함이 아니 하고 나중에 누를게.
오늘은 여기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아, 이승훈.
예, 이.